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야, 파파이브인데 약간 홀이 좁은 느낌이 들어요.
Keep it on repeat.
그죠?
티 박스에서 봤을 때 왼쪽 페어웨이가 가려져 있거든. 어, 맞아요.
좁은 파파이브라 좀 공격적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맞아요.
남자는 거리, 또 파파이브는 남자는 버디. 그러니까 질러야지 뭐.
어, 어, 생각을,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
한번 보여줘. <laughs> 어, 방향 좋다. 오! 근데 꺾이는 각이 좀 많은데?
너무 좋은데?
아니, 되는데.
다람쥐?
<laughs>
다람쥐?
야.
백티의 블라인드 홀은 백티에서 봤던 코스랑 화이트에서 보는 코스랑 달라요.
응. 응. 완전 다르지.
완전 달라.
아, 그러네. 여기는, 여기는 뻥 뚫려 있는데.
좌우측이 다 보이니까 심리적으로 이제
어, 그러네.
안정감이 있지. 맞바람.
맞바람, 많이 맞바람.
좌측 보고 페이드.
너무 똑바로 가는데요? 오!
오, 좋다. <laughs> 엄청 멀리 갔어.
저게 넘어가요?
진짜 재밌어. 맞바람에 이백이십 미터가 캐리로 가는 게 제 인생에 몇 번 없거든요.
와, 너무 시원하시죠? 그죠? 와, 진짜 날씨 대박. 오늘 날씨 대박을 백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대박. Good shot.
Good shot.
와.
와, 너무 예쁘게 돌았다.
야, 돌겠다 진짜.
야.
왜 이렇게 잘 치냐.
<laughs> Yes.
아, 왜 이렇게 잘 치냐. 돌겠다.
자, 이백삼십이요?
프로, 프론트까지 이백삼십이고 핀까지는 한 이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와, 이런 건 진짜 기대된다. 어떻게 칠지. 아, 이거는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와, 너무 낮게 쳤어.
<laughs>
어, 근데 뭐, 아, 그래도 안전하게 잘 갔어요.
볼 하나 너무 낮게 쳤네요.
저거는 뭐 삼 도 아니야?
<laughs>
<laughs>
십이 사라졌네. 십삼 도인데. 아, 거리는 핀까지 백십 미터고 어, 러프지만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아서 어, 왼쪽으로 핀보다 한 디테일하게 육 점 사 미터 정도?
음.
네.
음, 난 오 미터면 될 것 같은데?
육 점 사 미터 정도 왼쪽을 보고, 네.
아우, 아주 고집스러운 황규승이죠. <laughs>
요게 평지면 요렇게. 그러니까 저는 하체를 좀 많이 앉는 편이에요.
와, 많이 접었다.
아.
앉아서 높이를 맞추고.
샤, 와!
아,
아, 육삼 맞습니다.
살짝 길었나요?
축하드립니다.
마음 같지가 않네요, 그죠? <laughs> 좌측.
어?
어이구.
오버됐는데?
나 거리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어?
<laughs> 힘이 좋아요, 그죠? 힘이 좋아.
샌드위치에 바나나까지 먹었더니 이렇게 힘이 좋아져가지고.
약간 고산지대의 그 거리의 개념을 살짝 믿어도 되나 하면서 치면 믿어야 돼.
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 그리고 볼의 출발의 무게 자체가 달라요.
어, 맞아요. 좀 달라요.
네. 가벼워요. 이렇게 확 이렇게 가요.
어.
<laughs>
이렇게. 원래는 중 이렇게 날라가.
맞아, 맞아. 웅 이렇게 가는데. 약간 연 상태에서 깎아서,
음.
아, 좀 띄웁니까?
네, 조금
네.
로브샷 나왔습니다.
띄워서 엣지에 정확하게.
전매 특허.
오!
오.
아, 너무 크게 떨어졌다.
아, 살짝 컸어요, 그죠? 여기 풀이 약간 잡아주는 느낌이 있네요, 살짝.
맞아.
음.
아.
탕 튕겨 나왔어. 아, 이거 또 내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칠 번에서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요거 붙이기만 해도 이깁니다.
음, 어. 그쵸. 어, 그래서 퍼터를 들었습니다.
네.
<laughs>
어, 오, 좋다.
아,
오케이.
어.
러프를 조금 더 봤어야 되는데, 프린지를.
아깝습니다. 아, 오케이 줍니까?
네.
오, 너무 쿨하신데?
어, 나이스 파.
이
아, 좋아요.
자, 이거 황아름 프로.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신나요.
약간 좌측.
어.
오,
왕, 왕, 왕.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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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케이 드릴게요.
아, 쓰리 다운은 아니잖아.
오케이 드릴게요.
아, 진짜.
<laughs>
아,
아주 상당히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예뻐라.
솔직하게 말해서.
누나한테 양보 안 합니까?
양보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쓰리 다운.
승부는
사진이나 찍어주죠.
어.
깔끔하게 최선을 다해서 그래야지 상대, 상대가 저도 기분 나쁘진 않아요.
아. 아. 맞습니까?
그냥 기분 나빠요. <laughs>
황규승 프로 파쓰리 티샷.
어, 제발.
샷.
아!
어, 무릎까지 끌어서.
벙커. 아.
어, 지금 맞바람인데 맞바람을 무시했죠.
그랬나요?
그래, 잘했다. 메롱.
상대의 위기는 나의 기회.
기회와 기쁨.
<laughs> 백십팔 미터 구 번.
<laughs> 백십팔 미터 구 번.
구 번.
맞바람 약간 있으니까 그 거리 많이 나는 거랑 쌤쌤.
<laughs> 아, 쌤쌤.
응.
와우. 컨택 좋았고 방향 좋고.
이, 아, 아, 좀
어,
어,
짧다.
아, 살짝 짧아요.
짧았어.
바람을 무시하면 안 되죠.
아하.
바람을. 육십 도 웨지 십오 미터인데 가까운 거리를 칠 때는 조금 짧게 잡고요. 그 다음 페이스를 저는 좀 많이 여는 편이에요.
네네. 어.
스핀을 위해서. 그래서 최대한 묻어주세요. 최대한.
자, 최대한 모래에 묻고.
최대한 묻고 살짝 치고자 하는 방향보다는 왼쪽으로.
음.
그죠?
아.
스탠스. 헤드만 엽니다.
네.
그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저는 많이 낮춰요. 낮춰야지 위에서 채가 이렇게 잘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만약에 손을 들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퍼 올리는 스윙이 되죠. 그래서 많이 낮추고, 음.
어, 근데 완전히 열었네요, 헤드를.
네, 많이 열었어요. 많이.
이, 이, 이 정도로?
거의 하늘을 봤는데?
네.
와.
거의 조금만 더 있으면 넘어가죠, 그죠? 네, 요 정도,
와.
<laughs>
요 정도.
네.
네.
너무
우와.
볼의 위치는 중앙.
아, 중앙에.
네, 손도 중앙.
어, 오케이. 어.
절대 내미시면 안 돼요.
네네네네.
중앙.
야.
가파르게 올려서 쳐보겠습니다.
네.
또 벙커의 신이거든요. 와, 좋다.
이야.
나이스!
와!
와,
야.
요 정도. 쉽죠?
오.
멋있다.
네, 쉽죠? 기억하실 거는 손을 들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앞으로 놔두면 안 된다.
아. 네.
뒤로 빼서 낮추시면 돼요. 가파르게 들어서 퉁.
아. 와.
벙신 맞네, 벙신.
자, 황아름 프로 어프로치. 자, 가나요?
카라.
나이스.
가나요? 가나요?
오, 나이스 어프로치.
아, 남매 아니랄까봐 또.
좋아요.
아, 오케이입니까?
오케이 드릴게요.
아, nice.
저도 오케이입니까?
Nice 파.
어, 너는 홀아웃 해야지.
아, 그래요?
네.
<laughs> 그게 뭐예요?
<laughs> 네?
왜?
네?
비슷했는데?
아, 저 그냥 넣은 거예요.
아,
아, 그냥 넣은 거야?
네,
아,
넣은 거예요?
네, 네, 그럼요.
오케이 없이? 어, 어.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라이가 아까 제가 살짝 컨닝했는데 슬라이스가 약간 있더라고요.
어. 아, 오케이.
슬라이스 보고. 어우,
우와!
어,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안 들어갈 뻔했어.
봐주는 건 없다.
제가 몰래 빨리 쳐버리려고 라이 안 보여주려고 쳤거든요. 외지로.
아.
근데 그걸 그새 봤더라고요.
봐주는 건 없다. 봐주는 건 없다.
봐주는 건 없어?
봐주는 건 없다.
아유, 까불어라.
이번엔 도미홀 갑니다.
야, 까불어라, 까불어라, 까불어라.
육 번 홀, 육 번 홀에 쓰리업.
자, 육 번 홀 도우미.
이번 홀 파포 칠 번 홀 완전 직진 스트레이트 코스고요.
네. 네.
음, 오른쪽이 살짝 공간이 있는 아주 좋은 홀이네요.
네.
출발.
도미홀입니다.
캐디님.
어.
마치고 도미나 먹자.
어?
아.
어우, 샷.
Good shot. 야.
야, 진짜 잘 친다.
완전 스트레이트.
나 너무 잘 친다. 와,
야, 내 동생 최고.
아.
그냥 끝내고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아.
그러세요?
어.
와, good shot.
자.
Wow.
오.
아, 너무 잘 맞았는데?
어금니 깨, 어금니 깨물었어.
Wow.
아, 혹시 보셨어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잘 갔습니다.
Nice.
세컨에 가자.
좋아요. 너무 좋다.
날아간다.
와, 진짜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날씨가 좋아.
그러게.
어, 와, 미쳤어.
여기는 해가 있어도 습도가 높질 않아서 좋겠다.
어, 그러니까 잘, 어, 어, 맞아요.
와, 맞아.
자외선도 많이 없고.
와, 들어갔다, 이거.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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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붙었다.
Yes!
와, 와,
조금 긴데?
붙었어.
네.
인정.
이야.
인정, 인정.
여러분, 제가 버디로 한번 막아볼게요.
필살기 쓰겠습니다.
뭡니까?
황아름 프로님의 사분의 삼 스윙 가겠습니다.
네.
특허비 내시고요.
아, 드로우가 살짝 걸렸는데, 핀에, 아, 거린 맞는 것 같은데.
아하.
어, 네. 아, 약간 훅라이가 있었는데 약간 헤드가 다 꼈습니다.
괜춘?
아, 이 옷이 뽀송뽀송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네.
그러니까
<laughs>
그냥
뽀송뽀송해.
동남아 같지가 않아.
뭔가,
어.
어?
뭔가 되게 이득인 느낌?
어.
<laughs>
내일도 이 옷 가능할 듯? 그죠?
원래 피칭을 쳤어야 되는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또 구 번을 치고 십 미터를 길게 치고.
어, 딱 십 미터 정도 큰 것 같아.
<laughs>
십 미터 정도.
맞아.
회심의 버디펫.
됐다. 됐다.
들어간다.
오.
와,
우와!
괜찮아요.
저기서 만약에 쓰리 퍼트를 한다면 제가 오히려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기분 나쁘죠.
네. 네. 기분 나쁘지. 어.
음, 오케이 주시나요?
뭐 저놈의 새끼가 나를 놀리나 막.
<laughs> 저놈의 새끼.
<laughs>
네, 누나 지갑 거덜냅시다.
네, 갑시다.
네, 결정적인 순간.
됐어. 됐어.
와!
아,
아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겼어요.
아쉽다.
야.
아유,
네, 이렇게 되면
자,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황규승 프로가 four up?
고생하셨습니다. Four up.
네.
자, four up으로
아, 쓰리업이지.
아니, 아니, three up.
이겼습니다.
Three up.
아, three up.
예.
Three up으로 이겼습니다.
네. 고생했어.
축하드립니다.
고생. Two and three.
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여긴 어디?
달랏.
달라.
배고파. 와, 이건 뭐야?
저도요. 반미 안에 들어가는 재료? 샌드위치 재료 같아요. 되게 다양하다.
그러네.
완전 좋아해.
나 고수 안 먹어.
아, 한번 열어볼까요?
뭔데?
닭고기 시켰거든요.
아,
딱 여기만.
여기 맛?
음.
여긴 어디?
달라?
내 거는 왜 안 만들어줘? 어? <laughs> 내 거 안 만들어줘. 저거였어. 네.
어.
여기다가 계란을 올려서 먹겠습니다.
훨씬 맛있어요. 음, 바게트가 한국은 딱딱하잖아요. 엄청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반미 드실 때는 꼭 계란 추가해서 드세요.
부드러운데 단단해요.
계란 추가해서. 여기가 진짜 수영을 잘하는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에 삼십오, 삼만 오, 삼만 오천?
One person? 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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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good.
와, 괜찮다. 송정도시에서.
네.
약간 우리 해안도로 달리는 느낌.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 보면 런닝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어.
런닝하는 사람도 많고.
와, 저기 있네. 같이 와줘서 고맙다.
어, 같이 가자라고 했을 때 바로 짐 챙겼어요.
네.
바로.
In my mind, I'm holding on to all the sparks flying through the dark while we collide. Tell me that I'm all you ever
여긴 어디? 달라!
달라.
wanted. Take me to a crowded place, and I know all I see is the way that you breathe.